자, 십팔 페이지 육십사 번입니다. 비에프이의 그 크기를 구해주세요. 비에프이 요만큼이죠, 요만큼. 요만큼의 크기를 구해주세요. 이렇게 돼 있어. 그러면은 우리는 합동으로 갑니다. 요거랑 요만큼이랑 요거 두 개가 합동이겠죠? 되겠지? 그래서 왜 합동인지 찾아보자. 직각 같네, 그치? 그 다음에 빗변 같죠? 이해되겠지? <coughs> 그 다음에 나머지 한 변의 길이가 같죠, 지금? 맞아? 누구랑 누가 같아? 에이씨랑 여기 디씨 같잖아. 그지? 그러면 얘네 두 개가 지금 합동이라는 거를 찾았죠. 이해된 거지? 그럼 여기 각이 얼마인지 나오죠? 여기 두 개 각이 얼마인지 나오지? 여기 각이 이십오 도니까 여기가 지금 육십오 도입니까? 되겠지? 그럼 육십오랑 육십오랑 구십이랑 요거 더해가지고 삼백육십이 되면 되겠지.